어, 가방이 두 개 있어.
그러게 한번 열어봐봐. 어떤 가방들이길래? 음,
뭐지?
신발 주머니 이런 건가 봐. 실내화 신으면 거기다 실내.
아, 이건 진짜 가방이고. 정말 왜 이게 삐걱할 때 필요하지?
새로운 선물이니까 딱 매봐야 되잖아.
아하!
깔끔하게 씻고 하면 기분 더 좋겠지? 우와. 어때? 마음에 들어?
어, 근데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?
그 뒤에 동준아 풀어야지. 이렇게.
응? 먹어?
마구 둘러맸어?
이러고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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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보면 딱 이렇게
어, 허리, 어, 벨트를.
이러고,
풀어봐.
어떻게 뭐지?
꾹 눌러. 응. 그 다음에 매봐.
아, 이거 누르는 거니?
음.
그 다음에 매봐.
아, 메고 배에다가 찰칵하는 건가 봐.
그래도 착하게 말해야 될 것 같고, 좀 크다. 좀 크긴 하지만, 괜찮아.
오,
너무, 왜 이시라고 안 써 있었어?
멋있는데? 어, 하나인 줄 알았는데 두 개나 보내줬네.
진짜?
어,
이제 수상한데.
왜 수상해?
뭔가.
세트인가 봐, 세트.
진짜야?
뭐가?
진짜 몰랐어?
응.
진짜? 진짜? 정말 진짜? 정말? 정말?
<laughs> 아니, 알았어.
정말? 응.
띠리리.
이렇게 맞지? 반대인가?
뒤돌아봐.
아, 이렇게.
가방 매는 법부터 배워야 될 듯. <laughs> 됐습니다.
아, 아직 이런 번. 한 번.
응. 어, 멍멍이 달려있네?
몰랐어.
응. 응. 귀엽다.
왜 소리 안 나?
병정도 있고.
동영상이지?
어, 역시.